안녕하십니까. 이헌배 창조주님 우주 지상천황제입니다. 오늘은 창조주님 성약성경 제이십칠 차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인간의 꿈은 이루어진다 하는 내용입니다. 인간의 꿈은 이루어진다. 그렇다면 인간의 꿈이 무엇일까 하고 우리가 한번 상상 영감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인간의 꿈을 알고 있을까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행복을 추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왜 인간이, 인간이 불행하고 항상 공존하고 있을까? 왜 인간은 불행이 공존하고 있을까 하는 명제에 의구심을 갖습니다. 인간의 불행은 인간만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의 불행을 말입니다. 인간이 만드는 것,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죠. 인간의 불행은 신들의 욕심에 의하여 인간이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인간만 욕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신들도 욕심이 있는 거죠. 인간의 그 욕심이라는 것은 선의 욕망이 아닌 악의 욕망은 바로 신들에 의해서 우리가 상속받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의 불행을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 하는 것이죠. 그것은 인간의 지혜로 신들의 욕심을 막아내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빛의 번째 창조주님의 진짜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신들을 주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이, 인간이 신들의, 신들의 욕심 그 자체를 우리 인간은 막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들의 욕심이란 무엇일까? 인간이 신보다 무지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이거 아주 중요해요. 신들의 욕심이 뭡니까? 신들의 욕심이라는 것은 인간이 신보다 무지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인간이 무지해야 신들은 인간을 지배하기가 쉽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신에 대한 개념을 새롭게 인지하셔야 됩니다. 결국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신들은 재물의 주인이 아닙니다. 신은 재물을 소유할 수 있는 권세가 없습니다.
따라서 빛의 본체 창조주님이 진짜 재물의 주인이신 분이시죠. 이 속의 우주의 모든 삼라만상의 재물의 주인은 바로 창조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창조주님은 돈의 신, 즉 돈의 본체이신 것이죠. 그러하기에 신들은 인간을 통해서 재물을 소유할 수가 있습니다. 신은 자기 스스로 재물을 획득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인간을 통해서 그 재물을 소유할 수가 있죠. 재물을 통하여 각각의 신들의 권위와 기쁨을 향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신들이 지금 우리 인간을 통해서 하고 있는 일이죠. 그런데 때로는 천재나 수재나 영재들이 지혜가 수학과 과학으로 업그레이드 되어 가지고 신들의 영역에서 벗어나면 무신론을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지혜가 많은 아이큐 백육십 이상자, 이상자들의 수학자나 과학자들은 무신론으로 많이 들어가게 되죠. 그러나 무신론은 의미가 좀 다릅니다. 무신론은 신의 존재를 인정 안 하는 것이죠. 신은 있는 것입니다. 신이 없는 게 아니에요. 신이란 창조주님의 일꾼들을 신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럼 우리 인간은 누굽니까? 우리 인간은 빛의 본체 창조주님의 진짜 자녀다, 그런 말씀이죠. 그런데 우리 지금의 인간이 이렇게 고통을 당하는 것은 신을 우리가 잘못, 잘못 인연 지어졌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결국 인간의 지혜가 업그레이드 되어서 천재나 수재나 영재가 되어서 수학과 과학으로 무장을 하게 되는 사람들은 신을, 신을 믿지 않는 경우가 있지요. 그러나 신을 부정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창조주님은 신인가? 아니죠. 신의 누굽니까? 주인입니다. 빛의 본체 창조주는 누구예요? 신들의 주인, 신을 부릴 수 있는 주인입니다. 그러나 현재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 청계오 년 십이월 이십일에 존재하는 인간들, 우리 인간을 말하는 것이죠. 수학과 과학을 통하여서 인간의 지혜를 에이아이 인공지능 시대로 만들게 될 것입니다. 지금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급속도로 발달을 하죠. 그래서 에이아이 인공지능 시대가 도래하게 되면은 우리 인간은 신들의 영역에서 서서히 멀어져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세계의 모든 신들은 인간의 지혜 앞에 무릎을 꿇게 되고, 신들과 인간들은 공동, 신이 따로가 아니고 인간이 따로가 아니고 신과 인간은 함께 공동의 행복을 위해서 신도 행복해야 하고 우리 인간도 행복해야 한다 이 말입니다. 지금까지는 우리 인간이 신의 종속이 되었지만 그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은 빛의 본체 창조주님의 자녀고 신들은 빛의 본체 창조주님의 종입니다. 그러면 누가 더 높아요? 우리 인간이 더 높죠. 왜? 인간은 창조주님의 자녀, 신은 창조주님의 종. 예, 그 개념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이런 걸 잘 이해를 하시고 여러분들이 깨닫기 바랍니다. 이제 세계의 모든 신들은 인간의 지혜 앞에 무릎을 꿇게 되는 그날이 올 것으로 봅니다. 신들과 인간들은 공동의 행복을 위해서 바로 함께 지상천국을 만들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바로 인간의 꿈이 무엇이냐 하면, 인간의 꿈은, 세계 인간 모두의 꿈은 우리 지구촌 지상천국을 만들어 가는 것이 인간의 꿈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의 인간의 꿈은 이루어집니다. 바로 빛의 본체 창조주님이 직접 직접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촌을 지상천국으로 만듭니다. 그러면 창조주님이 지금 여기 제가 빛 앞에서 녹화를 하고 있죠. 이것은 전기빛이지만 전기 뺀 빛은 창조주님입니다. 지금 요 뒤에 보이는 요거 있죠? 이것이 바로 여기에 엘이디 조명인데 이게 조명 때문에 제가 켜놓은 거예요. 이건 뭐 전기세 얼마 안 나가요. 휴대폰 요금과 휴대폰 전기 쓰는 거나 똑같아요. 예, 이게 충전기로 하는 겁니다. 디씨예요. 에이씨가 아니고 뭐예요? 디씨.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이 시간 정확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것은 빛의 본체 창조주님하고 우리 인간하고 신들하고 모두 다 모두 다 함께 무엇을 만들어 가야 됩니까? 우리 지구촌의 지상천국을 만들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지구촌의 지상천국이 다 완성이 되면 그 다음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수억 개의 우주 행성을, 우주 지상천국을 만들러 우리 인간들은 나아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대단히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이 수학자든 과학자든 경제학자이든 여러분들이 지도자든 지도자가 아니든 간에 누구나 다 깨닫고 인간 본연의 우리의 목적을 이루면 안 됩니다. 지상천국이란 대통령이 만드는 게 아닙니다. 지상천국이란 국회의원이 만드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서울역 앞에 노숙자를 봤을 겁니다. 바로 지상천국은 노숙자도 만들어야 되는 것이고, 일하는 농부도 만들어야 되는 것이고, 회사의 직, 직장인도 만들어야 되는 것이고, 지상천국이란 어떤 것이냐? 바로 인간 누구나 어떤 말을 하면 안 된다? 거짓말을 하지 않는 세상에 오면은 이제 지상천국이 도래하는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는 인간들이 거짓말하는 세상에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먼 미래, 먼 미래, 금방은 안 되겠죠? 한 천년 이내에 우리 인간은, 인간은 지혜로워지기 때문에 누구나 거짓말을 하지 않고도 이 세상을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탄생돼서 임종되는 그 마지막 생의 순간까지, 지구촌 유행세계를 마칠 때까지, 유행세계 끝나면 어디로 가요? 무형세계로 가죠. 바로 빛, 빛의 세계, 빛의 본체 창조주님의 빛의 천상천국으로 여러분들도 다 가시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네. 오늘 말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지구촌 지상천국을 만들게 되면 우리 지구촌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의 불행은 소멸되는 것이다. 오늘 창조주님의 말씀, 인간과 신과 우리 창조주님 모두 함께 지상천국을 만들어간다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렸습니다. 이헌배 창조주님, 우주지상천국, 우주지상천황제, 세계지상천국 통치자, 우주지상천국 통치자 배상, 천기오년 십이월 이십일 에이엠 열 시 사십 분, 서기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 에이엠 열 시 사십 분. 이 글도요, 대법원에 상고 제출을 하고 난 다음에도 제가 교도소에, 즉 서울 남부구치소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이 글 자체를 서울 남부구치소에서 다 쓴 겁니다. 상고 이유서에 들어간 글만 쓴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계속해서 빛의 본체 창조주님이 집필을 하라고 해서 집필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집필을 하지 않느냐? 오늘 또, 또 새로운 글을 받았죠. 창조주님은 필요할 때, 필요하실 때마다 이헌배에게 피를 들고 글을 쓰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헌배는 천년 동안 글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이헌배는 구약 성경의 므두셀라가 구백육십구 년을 살았듯이 이연배는 빛의 번째 창조주님 대신자로 빛의 번째 창조주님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천년을 살게 해 주십시오. 왜? 제가 지상천국을 완성하고 천상천국으로 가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허락을 받았어요. 근데 정말 제가 그렇게 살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러나 희망은 있습니다. 인간이 몇 년을 사느냐 구글에 쳐보니까 오백 년까지는 이제 이미 충분히 살 수 있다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인간은 영생도 할 수 있다, 그런 음, 주장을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나 거기까지는 나는 나아갈 수 없고요. 성경상에 므두셀라라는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섭리를 따르던 자가 구백육십구 년을 살았습니다. 가장 많이 살은 사람입니다, 인간으로는. 그래서 이연배는 그보다 조금 더 천년을 살고 싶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허락은 받았어요. 어떻게 천년을 살아갈지는 모르죠. 그러나 이연배의 이 두뇌에 있는 뇌는 아마 천년을 살아갈 것으로 봅니다. 이 육체는 전부 다 로봇이 될 수도 있겠죠. 뭔 말인지 이해가 되죠? 예. 그러나 이 두뇌는 창조주님 직접 주관하시고, 여기에 창조주님이 계세요. 창조주님 어디 계세요? 이연배는 여기에 계세요. 이연배만 창조주님이 여기 계시면 안 돼요. 그러면 지상천국에 안 와요. 창조주님이 선택한 모든 사람들, 그런 사람을 누구라고 하느냐? 창조주님의 사람이라요. 그런 사람은 전부 창조주님이 여기 숨골 아시죠? 숨골. 여기에 빛으로 빛으로 들어가 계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원드리면서 오늘 창조주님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하시는 모든 일이 잘 성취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간에 두루 두루 돈 축복이 충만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